자, 지금 뮤직뱅크의 엠씨 최원명 그리고 또 케이씨, 네, 먼저 네, 촬영하겠습니다. 앞에 봐주시고요. 네. 네, 오른쪽을 봐주세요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네, 자, 마지막으로 왼쪽입니다. 네, 자, 인사 좀 네, 부탁을 드릴까요?
아, 예.
네, 고맙습니다.
아, 네. 뮤직뱅크 엠씨 맡고 있는 최원명이고요.
네.
네, 러블리즈 케이입니다.
자, 오늘 대기실 엠씨를 맡으셨습니다.
예.
소감 한 말씀, 네, 짧게 좀 부탁을 드려볼까요?
아, 네. 이 좋은 자리에 이렇게 불러주셔서 <laughs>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럽습니다. 오늘 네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.
케, 케이씨?
어, 네, 저도 원명 오빠와 함께 저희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두 분, 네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